무더위 속 선수들의 열정 퍼레이드가 정읍에서 펼쳐졌습니다. 바로 2024 KB금융 전국연맹종별 배드민턴 선수권대회 대일 때문인데요. 대학부는 8월 10일부터 17일까지 8일간 단체전과 개인전에 참가하여 뛰어난 경기와 열렬한 응원으로 이번 대회를 즐겼습니다. 먼저 남자단체전 소식입니다. 경희대학교가 대학부 남자단체전 우승을 차지하는 영광을 누렸습니다. 경희대는 인하대와 결승전 맞대결을 펼쳤는데요. 1단식과 2단식에서 모두 패하며 인하대가 승기를 잡아갔지만 이어진 1복식과 2복식에서 모두 승리해 승부를 원점으로 돌린 뒤 마지막 3단식에서 승리하며 경희대는 우승을 확정지었습니다.
일단 4학년 병진이하고 석현이가 너무 잘 해줘서 후배들을 잘 이끌어줘갖고 우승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 또 2학년 애들 단식이나 뭐 1학년 애들이나 시합을 또 못 뛰는 선수들도 다 같이 응원을 잘 해줄 수 있어서 팀이 원팀이 되다 보니까 단합돼서 우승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어서 여자단체전 소식입니다. 단체전 하면 부산외대죠. 이번에도 부산외대가 여자단체전 우승기를 들어올렸습니다. 부산외대는 라이벌 인천대와 우승을 놓고 경쟁을 펼쳤는데요. 1단식부터 팽팽한 접전 끝에 부산외대의 박소연이 인천대의 부서연을 꺾고 주도권을 잡았습니다. 이어진 2단식과 1복식에서도 부산외대는 쉽지 않은 대결을 이어갔지만 모두 승리하며 순조롭게 우승을 차지했답니다.
저희가 지금 올해 네 번째 우승을 하고 있는데 너무 기분이 좋고요. 선수들이 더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더 뿌듯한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선수 다 모두 훈련도 훈련이지만 멘탈 관리도 이제 하고 있고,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애들이 스스로 찾아서 하는 훈련을 좀 잘 하고 있거든요. 스스로 자꾸 하려고 하는 모습이 있어가지고 더 빠르게 더 상승세를 타고 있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개인전 소식입니다. 남자 단식에서는 한국체대의 김혜든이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김혜든은 동의대의 고세영과 결승전 승부를 겨루었는데요. 고세영의 날카로운 스트로크도 몸살이지 않는 수비로 받아낸 끝에 정상에 올랐습니다.
열심히 준비했는데 열심히 준비한 만큼 결과 나와서 좋고 기분 좋습니다. 저는 긴장되면 약간 몸을 더 많이 풀고 그리고 화이팅으로 좀 긴장을 많이 푸는 편인 것 같습니다.
여자 단식은 부산외대의 최효원이 집안 싸움에서 승리하며 우승기를 들어올렸습니다. 최효원은 같은 부산외대의 구보은과 결승전에서 피할 수 없는 대결을 펼쳤는데요. 3게임까지 긴 경기가 진행된 끝에 끝까지 집중력을 놓지 않은 최효원이 승리했습니다.
뭔가 실감이 아직 나지 않는데 우승을 해서 좋고 저희 외대 선배랑 같이 결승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언니랑 하는 걸 좀 어려워해가지고 좀 힘들 것 같다는 생각도 했는데 그래도 그냥 편하게 하자고 생각하고 했던 것 같아요.
남자 복식 주인공은 단체전에 이어 경희대가 또 한 번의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단체전에서 좋은 경기를 보여주었던 경희대의 이병진과 박승민은 개인전에서도 멋진 호흡을 선보이며 공격과 수비의 조화로 한국체대의 이현섭과 최민규를 꺾고 1위에 올랐습니다.
되게 또 운 좋게 성적 내고 단체 우승도 하고 개인전 우승도 해서 이관왕 또 처음이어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저도 이번 대회 전에 좀 같이 잘 안 되고 많이 지고 했었는데 1패도 안 하고 우승하게 돼서 너무 기분 좋은 것 같습니다.
뒤이어 여자복식 또한 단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한 부산외대가 개인전에서도 우승을 차지하며 부산외대는 단체전, 여자단식, 여자복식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부산외대의 정유빈, 김채정은 이 게임까지 이어진 박빙의 승부 끝에 국립군산대의 김윤주와 박주은을 이기고 금메달을 손에 거머쥐었답니다.
너무 우승하고 싶었는데 3세트 힘들게 이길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 감독님, 코치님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초반에 푸는 게 좀 어려웠는데 유빈이가 잘 끌고 가줘서 잘 풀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혼합복식에서도 부산외대가 주인공 자리에 올랐습니다. 인하대의 조문희와 부산외대의 김채정은 경희대의 이민욱과 부산외대의 정유빈을 상대로 막상막하의 대결을 펼쳤고 날카로운 스트로크와 상대의 범실을 유도하며 경기 운영을 이어나갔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우승해서 기분이 좀 좋아가지고 다음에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전 초반에 긴장 많이 했는데 파트너 믿고 하니까 좀 잘 풀렸던 것 같고 우승해서 기분 좋습니다. 아는 만큼 좀 어려웠던 것 같고 랠리도 길어서 좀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2024 KB금융 전국연맹종별 배드민턴 선수권대회 대학부 현장이었습니다. 다음 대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